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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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얘기해줘야지. 얘기해주고 같이 움직여주면 되지. 맨투백 한 명.
삼촌 뒤에서. 엔터. 골 좋아. 오, 31초.
봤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집중 집중 집중. 괜찮아 괜찮아. 파울이야.
킥볼.
잡으면 안 돼. 전환해야 된다.
5, 4, 3.
내가 할게, 내가.
아니야, 형 괜찮아. 익숙해졌어, 익숙해졌어, 익숙해졌어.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아니, 그거 해.
익숙해졌어요, 형.
그거 해, 그거 해.
괜찮아, 괜찮아.
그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힘들죠?
어?
힘들죠?
아니, 이제는 좀 빨리 빡세게 뛰는 것보다 조율하려고 계속 신경 쓰니까 체력적으로 힘든 것보다 이게 복잡해.
응. 응. 생각할 것도 많고.
그러니까 그냥 예전에는 그냥 뛰는 게 중요했어. 지금은 그냥 아예 확실하게 게임을 좀 리딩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한 방에 안 되는데 조금씩 신경을 더 써. 애들 다 더 신경 쓰려고 하고 있어.
태훈아, 이거 그만하자. 응.
나이스! 나이스 형! 좋다!
이제 뭐야, 삼촌 핫스팟 꺼도 돼? 안 할 거야? 오늘 왜 게임 안 가져와?
핸드폰이 없어요.
어디 갔어? 갖고 와.
여기 있겠지?
베이스 주면 안 돼.
공 잡으면 안 돼! 잡아줘야지! 아니,
쟤 저런 게 꼭 나와, 하나.
집중 풀린 거야. 지금 힘들어서 그래. 내 경험이 저런 게 있어.
항상 저게 꼭 나와.
저게 4쿼터에 저런 걸 많이 나오잖아. 힘들 때. 그래서 집중력이야, 집중력.
블루스도 갖고 왔어요.
움직이자!
삼촌 저 얘 알아요?
어떤 거요?
얘요.
강?
얘 캐릭터 물려줘요.
나이스! 자, 수비 하나 해보자! 디어레 화이팅! Hand-off하고 콜 해줘, 콜! 누구야, 나가, 너 어디까지 가?
자꾸 저걸로 먹고 로우에서 반대편 45도 나가는 거.
쟤네들이 드리블링이나 패스가 다 돼서 그래. 키 큰 애들 이용을 하나씩 해버리잖아. 나이스 리! 나이스 성비 좋다. 아이고, 좋았는데.
예, 성민 파울하지 마.
포 한번 해봐, 포 한번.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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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1, 2, 3, 1, 2, 3, 1.
커팅. 그렇지. 그렇지, 됐어. 나이스, 잘했어. 끝까지 가, 끝까지, 성빈아.
백도 넘치는
Backdoor에 다음에 하나가 해야 애들이 backdoor도 씨발 걸리는데 이게 스크린 받고 넘어오는 그거 해야 되는데. 가자! 뒤에 있어, 뒤에 있어, 구원이 있어, 구원이 있어!
파울.
왜 스윙하는데 거기까지 따라가 수비를. 안 되면 빼줘. 빼주고. 줘, 안 빼!
이걸 좀 써줘야 되는데.
수비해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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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네, 이 찬스가 계속 나야 되는데 이렇게 나버리면 죽음 볼이어가지고.
멈춰버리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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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자, 붙어야지.
자사 주고, 콜하고!
늦어!
예, 우리가 졌다. 아, 우리가
늦어, 늦어. 괜찮아, 괜찮아. 야, 좀 더, 조금 더, 좀 더 세밀하게. 조금만 더 빨리 움직이자. 보여줘! 아, 못 보여주네.
힘들어.
3점들이 너무 좋다.
쟤네 잘 쏴. 그리고 잘 만들어.
저 이거 아빠 구매했어요.
아빠 분명.
쟤는 속공이랑 3점이네.
이거 자 이걸 샀어요.
누구야, 수비 체크해줘.
샀어요.
체크해.
그때도 되게 3점 엄청 얻어먹고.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아, 좋아. 슛이 다 좋아. 5명 다 쏴.
누가 할 거야?
그러니까 5번 말곤 다 쏴.
누가 할 거야? 누가 할 거야? 됐어.
쟨 저런 걸 해버리네.
누가 할 거야?
아니, 저걸 해야 바깥이 더 위력이 있는 거야.
정확히 얘기를 좀 하라니까.
나가면 저런 거 해버리니까. 이게 왜 내외각이 좋아가지고. 자, 끝까지 해야 돼!
3이에요? 3이야?
왜 가운데만 줘? 해봐. 왜? 아니, 모르면 얘기해.
못 받아준다.
포기한다, 포기한다. 포기하지 마! 끝까지 하는 거야.
올라가면 안 돼서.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괜찮아.
형원아, 너 누구 막니?
벌써 왜 서?
뛴다, 뛴다, 뛴다. 아, 경훈이 좋아. 경훈이 좋다, 경훈이 좋아. 백고, 백고, 백고. 그렇지, 보재.
오야야야야야.
이거 하고 하나 있어.
One shot 있어.
아, 죽었어요.
박스!
죽었어요.
잡아! 아이고.
어. 7, 6, 5,
왜요?
가, 가! 뛰어야 돼!
4, 3, 2, 1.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천천히. 그렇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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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다 지쳤어 이제.
힘들어, 힘들어.
내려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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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괜찮아, 와, 와.
어?
연습하는 거잖아.
우리 팀 졌잖아.
조금씩만 더.
챙기자.
너가 잘해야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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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니, 죽이면, 이거 누군가를 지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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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되겠다 이거. 자, 이게
거거든요.
너가 잘해야지.
밑에서 확실하게 일단 콜 해주고 여기 오면 올 때부터 매치를 정확히 콜 해줘야지.
이거 많이 죽이면 원래 안 돼요. 왠지 알아요, 이는.
알라야.
성민이랑 일단 저기 누구냐 정원이가 와서 정확히 이걸 매치를 해줘야 돼. 누가 먼저 이걸 골 다른 사람 막을지 해줘야 돼. 팔을 많이 했어.
보면 만지지 마시고요.
딱 안 돼. 이거 하나에 공이 여기 있어. 이거를 여기서 둘이 그러니까 매치가 정확히 안 돼.
저 지금 내 거!
이 정도면 손 튀기면 가야 된다니까. 무조건 가야 돼. 둘이 계속 이렇게 뭉치면 다 그럼 이거 누가 막아?
버려!
그냥 줘 나와. 그냥 줘.
대박!
누가 어떻게 누가 막냐고 이걸 다 나머지를 못 막는다고 그래서 매치를 하고 정확히 해.
다리아가 있어요.
나가. 내가 하겠다고 하라고 했잖아. 콜을 해. 형 콜이 너무 많아.
너 죽어 그렇게 막 들어가면.
해. 가. 하지 마. 그러면 너 어디야? 너가 여기 붙어 있으면 안 돼.
봐봐. 너가 못하네.
내려와야지 일로.
아니, 저 잘하긴 잘해요.
여기 있는 사람을 네가 막아줘야 된다니까. 그러면 그걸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해주면 이게 가운데 콜이 안 이걸 해줘야 되는 거야.
무슨 죽고 여기 있다.
계속 다 주는 거야.
한 명 다, 제가 한 명 죽였잖아요.
해봐.
어, 빨리 또 빨리 또 다른 거 또 죽었잖아 또.
나가고 또 해주고 또 주고 또 좁히면 되네.
전 이제 두 번 죽은 거예요.
리더십 하나도 없잖아. 이게 안 되니까 계속 여기서 어정쩡하게 붙어 있으니까.
너 한 명밖에 안 죽였잖아. 두 번 쐈어.
세 번 세 번이나 죽였어요.
자, 했어. 하고 있어. 이 건너왔어. 야, 이 사람이 건너가. 이 여기까지 오지 말라니까. 창민이랑 똑같아. 여기서 이 여기 왜 여기까지 오냐고.
그거 봐봐 또 죽었다 너.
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면 보내. 간다고 하면 되잖아.
자, 이제 세 번, 자, 이제 네 번, 이제 세 번 죽인 거예요.
하지마 여기 이걸 봐야지. 나는 내 수비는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지. 좀만 나가자 제발. 나가고 그다음에 붙고 좀 강하게 붙었으면 또 이쪽 가주고 앞에서 해주자.
여기 있다? 아, 내 건 왜, 내 건 왜, 내 건 왜.
좀만 내주자.
야, 어차피 연습이야. 이 수비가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해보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저희가 이겼어요.
야, 콜 좀 해보자.
저 벌써 다 죽였어요, 제가. 아까.
자, 원포가 자, 뭐, 우리 이것만 주라는 거
추워.
응?
없잖아. 아니면 이것도 줘봐.
반팔 이면 추워요.
그래서 빨리 이거 해서 주고 이거 끼고 커튼 해보고 해보란 말이야.
뭘 추워? 니 땀 흘리고 있는데 임마.
이것도 해보라고.
아, 줄넘기 해야 돼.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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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번 하자.
아니야 돼!
화이팅 하자. 하나, 둘, 셋.
마지막 쿼터.
벌써?
응? 잘했어. 두 번 쐈어.
못 넣었어요. 아.
괜찮. 내가 말했지. 너 보고 넣으라고 두 개 넣으라고 했냐? 두 개 쏘는 게 중요하다니까.
너도 제가 이길걸요?
왜냐면 나중에 처음 미션이 3개 쏘기고 5개 쏘기가 되고 10개 쏘기가 되고 그런 거야.
삼촌. 삼촌? 제가 이길걸요?
응?
왠지 알아요?
왜요?
제가
응.